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훈계로서 인도하며 도와주시기를 바라네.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예수 앞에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다시 만날 때, 그때까지 계심 바라네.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내 이름까지 좀 써봐. 같이. 이제 이성순 장로가 전태석 목사라고 좀 쓰고, 이게 이제 방명록에 우리 친했던 우리 김신조 목사님 썼습니다. 예, 방명록. 이 민주평화통화자문회의 사무처장 최태용호 우리 전의원께서 보내고, 영등포구청장도 보내고. 야. 자, 많은 분들이 우리 김신조 목사님한테 화환을 보내왔네요. 예, 있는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아요. 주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이 함께 하시기를, 뭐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많겠지, 국민데. 북한 민주화위원회 위원장? 제주. 야, 시간이 다 됐네. 성락교회장이야. 야, 우리 김신조 목사님이 그래도 복을 많이 받으셨어. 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이게 돌아가시는데 화환을 이래 보내주셔. 북한 인민해방전선 사령관. 네? 평택 북한 감리교회. 야, 난 딴 거 모르겠는데 북한 인민해방전선 사령관이 지금 최정훈이라고 보냈습니다. 야, 이게 상가인데 손님들이 이렇게 많네.
우리 다시 만날 때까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아니야.
2022년인데 그래도 그동안 건강하게 잘 지내셨죠?
아니, 아닌데요.
예, 아, <laughs> 건강하게 안 지내셨어요. 예, 하여튼 뭐 요즘 언론지상에 뭐 또 조선, TV 조선하고 뭐 MBN 뭐 등등 또 이제 SBS 많이 출연하시고 또, 그쵸, 바쁘죠.
SBS. 요즘도 바빠요.
그러니까 뭐 과거에 또, 한참 때는 뭐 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미국까지 가서 뭐 집회도 많이 하시고 목사님 되셔갖고 또 이제 애국하는 그런 강연도, 애국 강연도 많이 하시고 하셨는데,
요즘에 태영호 와가 더 바빴어요.
아, 태영호요?
예, 탈북자.
아, 태영호 그분이 대단하시죠. 저도 이제 그 한 서너 달 전에 그 사무실에 갔었는데 그 비서를 만났어요.
어, 어,
그 이제 박상학이 이야기하면서 풍선 저 북한으로 날린 거, 그거 이야기하면서 이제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 그때 이제 그 국회에서 그 방지법을 만들어가 박상학이를 달아매려고 그랬는데, 결국 이제 법을 만들었지만은 박상학이 구속은 못 시켰잖아요.
어, 음, 예, 그거 안 되지.
구속은 안 됐는데 하여튼 그걸 하려고 막 그걸 막 작업했어요. 저쪽 그 사람들이 그걸 막 그냥 못 날리게 하고, 북한이 뭐 좀 이롭지 않은 거기 이제 삐어가 날아가면은 좀 저 북한 당국에서 뭐 난리가 나는가 봐요, 그냥. 네?
아니지. 문재인이가 김정은의 심령을 건드리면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게 난리가 난 거예요. 그렇게 봐야지.
아, 그래서, 아, 그렇구나. 결국은 이제
북한에서는 그렇게, 북한에서 그렇게 못한다 해서 그거는 할 수가, 마음대로 못해요. 아무리 장비가 좋아도 군인들이 정신이 무너지면 좋은 장비도 고철된다.
네, 맞아요.
그런 철학을 내가 이야기했어요. 그런 신문에 크게 나서.
그 베트남이 그 월남이 좋은 장비를 갖고 있었잖아요. 이 월남 엄청 좋았잖아.
그러니까 바로 미국도 돈이 많고 좋은 장비 있어도 그게 이제 정신이 무너지면 베트남에 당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
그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베트콩한테, 베트콩, 호지명이죠.
네. 그러니까 우리나라도 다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의 이제 사업에도 그렇고 장사에도 그렇고 정신이 무너지면 모든 것이 다 잘못되는 거예요.
예, 예, 우리 김신조 목사님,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됩니다, 지금.
그러니까 내가 강의 제목이 정신 차리다 이래요.
예,
어디 군부대다 어디 가서 강의 제목이 뭡니까? 그러니까 제목이 간단하다. 무슨 뭔가 거창하게 할 필요가 없다. 제목이 정신 차리다.
예.
그게 내 강연의 제목이에요.
아,
그럼 어느 나라가 진정한 자유민주 국가냐 그게. 해방된 북한에는 김일성의 그 아들 이렇게 나오잖아요.
부자 세서.
예, 부자란 말이에요.
예, 예,
그 우리나라는 지금 자유민주 국가가 대통령이 이번에 12번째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예.
이번에.
그 이제 우리 목사님 보실 적에 사실은 이제 남북 간에 뭐 저 종전선언이 뭐 이런 이야기는 많이 나오고 있지만은 남북 문제보다 이 남남 갈등, 이 남쪽 안에서의 이 서로 이 손발이 안 맞고 하는 그런 부분들은 예,
이거 저하고 똑같은 생각이에요. 이 남북 관계는 과거에 잘못된 것은 그건 역사에 맡기자격이야, 나는.
네,
우리 후손들인데 맡기고, 근본적 문제 남북 관계도 서로 만나서 대화하고 소통하게 되면, 시간이 가게 되면 나중에는 이것이 자연적으로 통일이라는 게 자연적으로 이것이 오고 가게 되면 사람이랑 정이 있거든.
예, 그렇죠.
그러면 서로 합하게 된다고.
예,
그러면 자연스럽게 이게 통일이 되지.
예.
이렇게 끌고 나가줘야 되거든.
그 목사님 그 고향이 청진이라고 이야기 들은 청진.
나 함경북도 청진인데, 예.
그 청진 사람들이 남쪽에 좀 내려온 사람들 좀 있어요?
별로 없어요.
그 옛날에 이웅평이가 그쪽 사람 아니에요?
이윤평이도 고향이 함경도 해령인데, 원래 거기 가서 공군이거든.
아, 회령이에요. 예,
공군 대회로 해가지고 비행기를 끌고 수원 비행장에 착륙한 거예요.
예,
그때 당시에 KBS에서 생방송했다고, 내려오는 거 사실입니다.
네. 아, 내려오는 거를, 아, 예, 실제 상황입니다.
북한에서 지금,
이랬구나.
맞아, 그랬어. 실제 상이라고.
민방공 훈련하면서 실제 상황입니다.
그래. 그 실제 비행기
이랬구나. 전 국민이 그때는 막 긴장했겠네. 이거, 야, 이 터지는.
그러니까 수원 비행장에 착륙했지.
예,
그러니까 그때 이제 남산에 사이렌 울렸다니까요. 그때도 남산에 사이렌 실제 상황이라 그랬을 때.
예, 예, 예. 하여튼 뭐 대단한 사람입니다.
네.
그분이 살아계셔도 지금 돌아가셨잖아요.
돌아갔어요.
살아계셔도 나이가
47살에 그 술 때문에 간암으로 돌아갔어요.
예. 이제 명절이 내일 모레 설인데 뭐 고향 생각 안 나십니까? 고향 생각하기도 싫을지도 모르겠다. 그 뭐, 예,
뭐 시간에 나도 뭐 한국 온 지가 오래됐으니까 내가 27살 때 왔으니까 지금 나이 80이거든.
그 54년, 예, 예, 54년 전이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뭐 많은 세월 흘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고향 생각은 물론 왜 고향 생각 없겠어.
반세기가 지났으니까, 음, 예,
예, 이제 물론 이제 고향에 가고 싶은 거는 뭐 간절하지만 언젠가 내가 몸 관리만 하면 고향을 한번 가게 갈 거예요.
음, 예,
이제 근데 가는 데가 지금 문제지. 어떻게 가느냐? 걸어서 갈 수는 없는 거고 그렇잖아요.
예,
근데 북한에는 지금 우리나라보다 이제 많이 뒤떨었는데 그게 뭐 고속도로십니까? 기차가 말이에요. 기차가요. 기차.
예, 기차.
제가 또 평양에서 청진까지 가려고 그러면요, 나흘 걸려요.
나흘.
나흘 걸렸는데 기차가 그 속도가 20 내지 30km밖에 안 나가. 우리나라 KTX가 부산까지 가는데 4시간반 5시간밖에 안 걸리잖아요.
그렇죠.
KTX도.
예. 야, 굉장히 낙후됐네.
그러니까 내 고향 가고 싶어도 어떻게 가야 되느냐?
기차도 가려면 어떻게 갈 것이냐. 기차가 이제 나흘 걸리니까.
음.
그렇잖아요. 그 다음 도로가 포장된 도로가 없는데.
그 이야기 들으니까
그 다음에 기름을 어떻게 공급할 거예요?
그렇죠.
주유소가 없는데.
주유소도 없고, 기름,
그럼 어떻게 갈 거예요? 가겠다는 것은 하나의 환상의 꿈이지.
아, 참 어렵다.
그러니까 이런 것이 재반적으로 돼야만이 이것이 이제 고향에 간대. 그래서 나는 지금 요즘 그런 생각이에요. 나이도 얻어서 내가 80 됐는데, 아, 속초에서 배 타고 내 고향이 청진시 항구도시니까 그거를 하루만 간대요.
예, 예. 아, 이거 배 타고 가는 게 훨씬 빠르겠네, 그냥.
배, 거기, 속초에 가서 이번에 속초에 한번 물어볼라.
어, 어.
배 있는데, 이거, 얼마, 청진까지 얼마나 걸려가, 몇 미터 나가느냐. 그리고 내 청진까지 왕복을 가려고 그러면 돈 얼마 주면 되냐. 그거 한번 알아보려고 그래.
음.